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는데요. 지은호는 그 소리가 손에 쥔 사포를 타고 나무결로 번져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오늘만큼은 더 이상 피할 수 없겠구나. 마음속에서 오래 눌러두었던 그 감정이 결국은 밖으로 튀어나오겠구나. 그런 예감이 들었고요. 그 마음의 방향은 누구에게나 분명했습니다. 언제나 선배라고 부르며 거리와 예의를 지키려 했던 냉정하면서도 정직한 그 사람, 이지혁 선배였습니다. 은호야. 네, 선배. 여기 모서리 좀 더 다듬어. 애들 손 닿는 자리라서 조금이라도 날카로우면 안 돼. 라운드로 잡아놨는데요. 혹시 더 둥글려야 할까요? 지혁은 표시된 선을 따라 손끝으로 결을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아. 근데 둥글게 만든다는 게 꼭 나무 얘기만은 아니잖아. 우리도 서로 안 다치게 둥글면 좋지. 장난처럼 흘려들을 수 있는 말이었는데요. 지혁의 눈빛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무심하게 들리는 말투 뒤에 조용한 확신 같은 게 있었고요. 그게 더 위험하게 마음에 닿았는데요. 선을 지키자고 다짐했지만 선 위에 자꾸만 발이 올라가더라고요. 점심이 되자 둘은 늘 그렇듯 시간을 맞춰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 김치전 냄새가 보드랍게 퍼졌는데요. 어제 엄마가 반죽 남은 걸로 김치전 부쳤어요. 오늘은 이게 메인 반찬이에요. 지혁은 한 조각 집어들더니 툭 입에 넣고 씹었습니다. 따뜻하다. 내가 싸와서 그런가 봐. 맛있어요? 응. 너랑 먹으니까 더. 말이 짧은 사람의 한마디가 그렇게 치명적일 줄은 몰랐는데요. 은호는 아무렇지 않은 척 물만 한 모금 마셨습니다. 컵에 비친 자기 얼굴이 괜히 달아올라 있더라고요. 그때 휴대폰이 짧게 울렸습니다. 화면엔 익숙한 문장 하나가 떴는데요. 항상 지켜보고 있다. 첨부된 사진을 확대하자 카페 앞 골목에서 상자를 옮기는 자신이 보였습니다. 멀찍이 당겨 찍은 숨은 자리의 시선이었고요. 선배 이거 좀 무서운데요. 지혁은 화면만 한번 보고 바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확인해 볼게. 누군지 감은 오세요? 대충은. 근데 확실해질 때까지 단정 안 할게. 괜히 내가 더 불안해질까 봐. 그의 말투는 담담했는데요. 눈빛은 평소보다 훨씬 진지했습니다. 그 눈빛 하나로 심장이 덜덜 떨리던 게 조금 진정됐고요. 그래도 찜찜함은 남았습니다. 이름 하나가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박성재. 호의와 간섭의 경계를 분명히 알아야 할 사람. 그리고 때로는 그 경계를 모르는 척 넘어오는 사람. 저녁 무렵, 은호는 엄마 정순이가 운영하는 식당에 들렀습니다. 주방에서는 마지막 설거지 물소리가 졸졸 흘렀고 온기가 남은 밥 냄새가 은근하게 남아있었는데요.
은호는 휴대폰을 내밀었습니다. 엄마, 이런 메시지 또 왔어요. 정순이는 화면을 한번 보고 별 반응 없이 행주를 접으며 말했습니다. 지워. 그리고 혼자 끌어안지 말고. 내가 불편하면 그걸로 이미 잘못된 거야. 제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요? 은호야, 내가 불편한 게 맞아. 그 꼼꼼함이 내일 지켜줬고 사람도 지켜줬잖아. 그대로 해. 엄마의 말은 늘 현실의 결을 닮아 있었습니다. 단단한 문장 몇 개가 깊이 박혀 마음을 지탱해주는 날이 있잖아요. 그날이 그랬는데요. 같은 시각, 지혁은 부모님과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규칙적인 일과를 지키는 아버지 이상철, 그리고 따뜻하지만 원칙이 분명한 어머니 김다정. 김다정은 아들의 손등을 흘낏 보더니 웃었습니다. 오늘은 손끝이 좀 가볍네. 그래요? 마음이 한 군데 머물러 있으면 손이 그렇게 돼. 요즘 많이 달라. 지혁은 솔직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 중요한 얘기를 들었거든요. 선은 지키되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 수 있지 않냐고. 이상철이 노트를 덮었습니다. 마음을 계산하려 들면 틀린다. 성실하게 지키면 결국은 맞아떨어져. 내가 믿는 쪽을 지켜라. 그 말은 지혁에게 복잡한 생각 대신 하나의 방향을 줬는데요. 지켜야 할 선, 그리고 둥글게 만들고 싶은 마음. 두 가지가 동시에 가능하다는 걸 오늘 처음 확신했거든요. 며칠 뒤 갑자기 비가 쏟아졌습니다. 유리창 위로 내려앉은 물방울들이 서로를 찾아 나란히 흘러내렸고요. 두 사람은 작업을 멈추고 빗줄기를 잠깐 바라봤습니다. 선배, 비 오는 날은요, 마음이 다 드러나는 느낌이 있어요. 비는 숨을 데가 없게 만들잖아. 젖으면 다 티가 나니까. 그럼 저도 언젠간 다 드러나겠네요. 은호야, 넌 이미 다 드러났어. 내 눈에 써 있어. 그 말은 가벼운 농담 같았지만 전혀 가볍지 않았는데요. 은호는 고개를 돌려 물방울이 흐르는 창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참 솔직해 보이더라고요. 어느 오후, 은호는 사다리에 올라 조명을 교체하다 발을 헛디뎠습니다. 몸이 크게 기우는 순간 허리를 단단히 붙잡는 손이 등 뒤에서 채였고요. 야, 괜찮아? 괜찮아요. 깜짝 놀랐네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앞으로 이런 거 혼자 하지 마. 나 있을 때만 해. 손 놓으셔도 돼요. 지혁은 한 박자 늦게 손을 풀었습니다. 대신 말은 놓지 않았고요. 내가 다치면 나도 같이 다쳐. 그날 밤 은호는 좀처럼 잠들지 못했습니다. 사다리 위의 공포보다 자신을 꽉 붙잡아준 손의 온기가 더 길게 남아있었거든요. 팔목에 남은 열감이 아주 천천히 가라앉았는데요. 부끄러움과 안도, 설렘이 교차했고 결국 자신에게 솔직해졌습니다.
이건 놀란 탓이 아니고요. 좋아하는 마음 때문이라고요. 시식회 전날 갑자기 전기가 퍽 소리를 내며 꺼졌습니다. 어둠이 내려앉자 아이들이 동시에 울음을 터뜨렸는데요. 은호는 허둥대며 괜찮아, 금방 켜져요 하고 달랬지만 목소리 끝이 떨려 아이들이 더 불안해 보이더라고요. 그때 지혁이 손전등을 켠 채 아이들 사이로 쑥 들어가 조용히 앉았습니다. 괜찮아. 여기 불빛 있잖아. 너 얼굴 다 보이네. 코도 보이고 입도 보이고. 그는 손전등을 아이들의 손등에 비추며 그림자 토끼를 만들어 보였고요. 토끼가 점프한다 하나, 둘. 장난 같은 동작에 아이들의 울음이 서서히 잦아들었습니다. 한 아이의 등을 천천히 쓸어내리던 손길이 특별히 조심스러웠고요. 그 작은 호흡이 어둠을 먼저 비추는 등불처럼 느껴졌습니다. 선배, 든든하시네요. 당연하지. 내 옆에 있는데. 짧은 한마디가 묵직하게 가슴을 울렸습니다. 불은 곧 다시 켜졌고 안도의 박수와 웃음이 번졌지만 은호의 마음은 오히려 조용히 뜨거워졌는데요. 그날 밤 노트를 정리하다가도 내 옆에 있는데 라는 말이 자꾸만 페이지 여백을 채웠습니다. 시식회 날 동네 사람들로 카페가 가득했습니다. 아이들의 크레파스 그림이 창을 채웠고 어르신들은 반찬을 나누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요. 은호는 테이블 사이를 오가며 사람들의 요구를 세심하게 챙겼습니다. 누군가가 물컵을 떨어뜨리면 먼저 괜찮아요. 제가 금방 치울게요 하고 웃었고요. 그 웃음이 공간을 밝히는 조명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지혁은 그 모습을 한쪽에서 한참 바라보다 마음속으로 단단히 말했는데요. 이 사람의 웃음을 끝까지 보고 싶다고요. 이 웃음을 자주, 오래, 더 가까이에서 지켜주고 싶다고요. 나는 이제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되겠다 하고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은호의 휴대폰이 다시 진동했고 표정이 굳었습니다. 지금도 보고 있어. 라는 문장과 함께 카페 안에서 찍은 듯한 사진 한 장이 첨부돼 있었거든요. 환하게 웃는 자신의 옆얼굴, 각도는 너무도 가까운 내부자의 자리에서 잡은 시선이었습니다. 손이 떨려 물컵에서 물이 조금 흘렀고요. 지혁은 곧장 다가와 그녀의 손등을 부드럽게 덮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내 옆엔 내가 있어. 이제 혼자가 아니야. 그 말은 위로가 아니라 약속처럼 들렸습니다. 눈길을 들어 맞닥뜨린 지혁의 눈은 단단했고요. 그 순간 은호는 이해했습니다. 지혁이 이미 마음을 정했다는 것을요. 사람들이 하나둘 돌아가고 카페가 조용해졌습니다. 종이컵과 작은 낙서들이 남아있었고 둘은 나란히 정리했습니다.
그만해. 오늘은 내가 제일 많이 뛰었잖아. 저는 원래 이런 거 잘하잖아요. 잘한다고 다 하라는 법은 없어. 같이 해야지. 어쩌면 누구도 모르게 정말 조금씩 선들이 둥그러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두 사람은 마침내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시식회를 마치고 남은 밤처럼 적막한 시간, 카페 불을 끄고 뒷정리를 하다 공기의 결이 달라졌습니다. 유리잔이 서로 닿는 소리조차 멎은 듯 고요했고요. 은호는 수건을 쥔 손을 내려놓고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선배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그 물음에는 두려움과 기대가 함께 실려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의 균형이 무너질까, 그러나 오늘만큼은 대답을 듣고 싶다는 마음이었고요. 지혁은 대답 대신 천천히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그의 그림자가 은호 앞에 겹쳐졌고 심장이 규칙을 잃었는데요. 은호야, 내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말해줄게. 짧은 숨 고르기 끝에 낮고 단단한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난 네가 좋아. 은호는 반사적으로 눈을 크게 떴습니다. 믿기지 않는 표정과 원하던 대답을 들은 사람의 떨림이 동시에 얹혔고요. 오래 눌러왔던 마음이 마치 한꺼번에 새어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선배, 다시 말씀해 주세요. 목소리가 작게 떨렸지만 간절함이 분명히 담겨 있었고요. 지혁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좋아한다고. 너랑 있으면 내가 편하고 웃고 싶어지고 지켜주고 싶어져. 그 말은 한 문장씩 한 계단씩 내려와 은호의 가슴에 안착했는데요. 그동안 무심하게 보이던 말투 뒤에 숨겨져 있던 모든 감정이 단숨에 표면으로 떠올랐고요. 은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저도요, 저도 선배 아직도 좋아요. 잊으려고 지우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바보야. 너만 그런 게 아니었어. 지혁은 아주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은호의 어깨를 감쌌습니다. 그 품이 놀랍도록 편안했는데요. 불안과 망설임이 그 팔 안에서 서서히 풀렸습니다. 둘은 오래도록 눈을 마주쳤습니다. 말보다 더 많은 마음이 오갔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어떤 불안도 닿지 못했는데요. 밤이 깊어지고 문을 잠그려는 순간 휴대폰 진동이 다시 울렸습니다. 번호는 여전히 저장돼 있지 않았습니다. 축하한다. 드디어 고백했네. 딱 그 문장뿐이었는데요. 누군가가 아주 가까운 곳에서 보고 있었음을 암시하는 듯 했고요. 달아오른 행복의 표면에 차가운 손끝이 스치듯 지나갔습니다. 지혁은 화면을 잠깐 훑고 미간을 눌렀습니다. 바깥 공기 좀 쐬자. 둘은 골목으로 나와 잠시 서 있었습니다. 밤 공기가 선선했지만 어딘가에서 시선이 걸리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지혁은 주변을 훑어보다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너 무서울 수 있어. 근데 약속할게. 내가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내가 웃을 수 있도록, 내가 앞에 설게. 선배 네, 믿을게요. 고맙다. 대신 너도 약속해. 불편하면 바로 말하기. 혼자 참고 넘어가지 말고. 그건요, 저도 선배한테 하고 싶은 말이에요. 둘은 그렇게 아주 작은 약속들을 교환했고요. 그 약속이 생각보다 큰 용기가 된다는 걸 곧 알게 될 텐데요. 다음 날 아침, 카페에서는 개점 전 마지막 동선 점검이 진행됐습니다. 유모차가 지나갈 공간, 바리스타 동선, 오후빛이 테이블에 앉는 각도, 심지어 아이가 넘어졌을 때 어느 의자를 먼저 빼야 덜 번거로운지까지 은호는 체크리스트를 꼼꼼히 채웠습니다. 지혁은 말수 적게 대신 정확한 선으로 보완했고요. 두 사람의 호흡은 그 어느 때보다 자연스러웠습니다. 정오가 지나자 지강호가 들렀습니다. 표정이 예전보다 밝았고요. 누나, 오늘은 내가 배달 좀 도울게. 괜찮아. 바쁘면 안 와도 되는데. 아냐. 나도 여기 하나쯤은 제대로 붙잡아야겠더라고. 지혁이 짧게 잘 왔다 하고 고개를 끄덕이자 지강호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늘 어디에도 제대로 섞이지 못하고 늘 뭔가 부족한 것 같아 움츠러들었던 자신이었는데요. 선배 같은 사람이 인정해주는 듯한 그 한마디에 어깨가 저절로 펴졌습니다. 지강호는 무심히 테이블을 닦는 척했지만 마음은 고요히 뒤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누나가 왜 그렇게 고집스럽게 이 식당을 지켰는지, 왜 그렇게 매일 고단하게도 웃으면서 버텼는지 이제야 알겠다. 예전에는 그저 이해할 수 없었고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차라리 식당을 팔아버리고 다른 길을 찾으면 되지 않느냐고, 세상은 한방에 바뀔 수도 있다고 철없이 믿었는데요. 그 믿음이 얼마나 허황됐는지, 그리고 누나가 그 허황된 길에서 자신을 지켜내려고 얼마나 애써왔는지 시간이 흘러서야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따라 누나 지은호의 뒷모습이 참 단단해 보였습니다. 사람들을 웃게 하고 힘든 사람을 먼저 챙기고 또 동생이 돌아올 자리를 묵묵히 비워둔 누나. 자신이 철없는 소리를 하고 때로는 상처 주는 말을 내뱉어도 끝내 등을 돌리지 않았던 그 따뜻한 끈. 고맙다 누나. 지강호는 속으로 아주 천천히 중얼거렸습니다. 말로 꺼내진 않았지만 가슴 깊이 고마움이 차올랐습니다. 누나 덕분에 아직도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설 수 있고 그 울타리 안에서 조금 늦게라도 자기 몫을 찾을 기회를 얻었다는 사실이 참 벅찼습니다. 가족이라는 게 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 서로의 삶을 함께 버티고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힘. 그것이 가족의 진짜 얼굴이라는 걸 지강호는 이제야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허망한 꿈에 흔들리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눈앞에 있는 누나의 진심, 엄마의 고단한 손길, 그리고 자신을 받아준 가족의 사랑이야말로 가장 값진 것임을 알았으니까요. 저녁엔 지역의 부모님이 조용히 들렀습니다. 김다정은 창틀에 붙은 아이들 그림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고요. 빛이 참 예쁘다. 이상철은 계산 노트를 꺼내진 않았지만 낮게 말했습니다. 고생했다. 지혁은 아직 시작이에요 하고 웃었습니다. 그 웃음에 김다정이 덧붙였습니다. 시작이 예쁘면 중간이 조금 힘들어도 끝이 괜찮아. 그게 살다 보니 그러더라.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는데요. 시작이 예쁘다는 건 누군가와 나란히 걷기 시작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그 무렵 박성재의 개인전 보도자료가 다시 돌기 시작했습니다. 도심 신규 카페 협업 프리뷰라는 문구는 빠르게 퍼졌고 사진 속 창틀 모서리와 문손잡이는 은호의 카페와 동일했습니다. 항해 메일을 보내자 돌아온 답장은 이미 인쇄된 자료라 수정이 어렵다였고요. 지혁은 짧게 이를 악물었습니다. 명분 만든다고 했지. 우리가 우리 명분 만들자. 네, 선배. 우리 식으로요. 둘은 오픈 주간에 맞춰 창틀 갤러리 시즌 이를 기획했습니다. 동네 어르신의 오래된 흑백 사진을 복원해 걸고 아이들이 그 사진 위에 색을 얹어 세대의 시간을 이어보자고요. 조웅래는 참, 그게 예술이지 하고 고개를 끄덕였고요. 김장수는 낡은 장롱에서 오래된 사진을 꺼내 들고 와 이건 내 친구들 젊을 적이야 하고 웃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기억을 내어놓고 그 기억 위에 색을 덧입혔는데요. 공간이 따뜻해지는 소리가 들린다면 아마 그런 소리였을 겁니다. 마감 직전 성재에게서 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한밤의 카운터, 컵이 반짝이는 각도, 그리고 창밖 흐릿한 그림자. 낮에도 밤에도 난 여기 있어. 문장을 읽는 순간 등줄기로 서늘한 기운이 흘렀습니다. 지혁은 바로 전화번호 추적을 시도했고 과거 협력업체 차량의 이동 동선과 겹친다는 단서를 동생 이지환에게서 받았습니다. 하지만 증명하기엔 아직 부족했고요. 정면으로 말할게. 지혁이 말했습니다. 선배, 지금요? 응. 피하지 않을 거야. 다음 날 오후 성재는 아무 일 없다는 듯 카페에 들렀습니다. 오픈 준비 잘 돼가요? 매끈한 미소 뒤로 어딘가 곧은 긴장이 보였고요. 지혁은 자리를 권하지 않았습니다. 성재. 보도자료건, 사진 각도, 그리고 메시지들. 여기서 그만하자. 성재는 웃음기를 살짝 거두며 되물었습니다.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어? 내가 아니라면 더 좋지. 그럼 여기서 끝내자. 끝내자는 말을 내가 할 자격이 있나? 내가 할게. 이 공간을 지키는 사람이라서. 공기가 무겁게 내려앉았는데요.
은호는 차분히 끼어들었습니다. 박 부장님, 오픈 일정을 지켜야 해서요. 협업 관련한 건 저희가 정식 제안을 드릴 때 연락드릴게요. 그 전에는 어떤 형태의 암시도 저희에겐 부담이에요. 말끝은 부드러웠지만 문장은 정확했습니다. 성재는 묘하게 씁쓸한 표정을 지으며 물러났습니다. 그날 밤 창틀에 붙은 아이들의 그림 사이로 바람이 살짝 들었습니다. 종이가 아주 작게 흔들렸고요. 은호가 그 종이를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선배. 응. 우리 무서워도 앞으로 걸을 거죠? 당연하지. 내 옆에 있는데. 저도요. 선배 옆에 있을게요. 저도 약속할게요. 불편하면 바로 말할게요. 선은요, 둥글게 만들면서 같이 지킬게요. 좋다. 둥근 선, 우리 거. 멀지 않은 시간에 누군가는 그 둥근 선을 다시 딱딱한 모서리로 만들려 들지도 모릅니다. 인정받지 못한 마음이 집착이 되어 또 다른 그림자를 드리울 수도 있고요. 그러나 지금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서로의 손을 잡는 법을 배웠고요. 설령 다음 장면이 폭풍의 시작이라도 함께 맞서기로 한 사람들에겐 바람이 방향이 되는 순간이 찾아오잖아요. 밤이 깊었습니다. 문이 닫히고 불이 꺼졌는데도 창틀에 붙어있는 아이들의 그림은 바람을 타고 아주 작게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림이 꼭 두 사람의 설렘 같았고요. 내일은 어떤 손님이 올지 모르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서로를 향해 둥글게 깎아낸 그 선을 이제는 함께 지켜나가겠다는 약속이요. 그리고 멀리, 아주 멀리서 또 하나의 메시지가 준비되는 소리가 났습니다. 누군가의 집요한 손끝이 다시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고요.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혼자가 아니야라는 문장을 서로의 심장에 새긴 사람들이 같은 방향으로 걸을 준비를 끝냈거든요. 다음 장면에서 어떤 문이 열리든 두 사람은 나란히 그 문턱을 넘을 거였고요. 그게 사랑이라는 걸 이제 둘 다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